네, 안녕하세요. 카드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키스 이이공공 모델입니다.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저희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삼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왼쪽에 보시면 무선 랜카드를 저희가 무상으로 공급해 드립니다. 삼만 구천 원에는 이 무선 랜카드까지 포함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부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단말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판매가 가장 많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어, 두 가지로 생각하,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카운터의 공간을 그렇게 차지하지가 않죠. 자, 이 화면이요, 바로 서명 패드 역할을 합니다. 자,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 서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서명 펜을 가지고 결제를 하면, 서명, 서명을 하게 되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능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한번 잘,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 왼쪽의 측면을 보면 이쪽에요. 전원을 껐다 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랜카드를 제가 연결을 해놨죠. 현재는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밖에서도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밖에서 결제하기 위해서는 키스 이공공, 어, 키스 이공공을 어, 그 연결할 수 있는, 전원 연결할 수 있는 전기장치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요즘에는 뭐 파워 뱅크도 많이 사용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를 누르게 되면 용지가 저장이 되는, 자, 이 뚜껑이 열립니다. 자, 여기 용지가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용지를 넣는 방법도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지 마시고요. 이거를 밖으로 빼십시오. 뺀 다음에 닫아주셔야 됩니다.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를 꼭 닫아주세요. 여기 가장자리를 닫게 되면 여기가 안 닫혀요. 여기를 또 닫게 되면 여기가 안 닫히고, 그러니까 양쪽을 이렇게 잡거나 양쪽을 잡아서 닫거나 아니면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뺀 다음에 닫아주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여기에 끼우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여기에 끼우면 안 됩니다. 들어가지도 않아요. 자, 가운데를 꼭 닫아주십시오. 뜯을 때는 이렇게 비스듬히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지금 현재는 이렇게 와이파이로 연결해 놓은 게 보이시죠? 그리고 카드 투입은 이곳에 카드를 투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버튼을 한번 살펴볼게요. 종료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정정 버튼이 있죠. 이렇게 정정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은 숫자를 정정할 때 쓰는 게 이 정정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력 버튼이 있고요. 집계 버튼, 어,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쓰는 현금 버튼이 있고요. 취소 버튼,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쓰는 게 취소 버튼이죠. 그래서 승인 버튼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승인 버튼을 통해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요즘에는 어, 가맹점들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를 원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키인 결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페이는 여기 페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틈 있죠. 이 틈으로 카드를 끼워서 어, 마그네틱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기능들을 하나하나 제가 한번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부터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정정 버튼 있죠? 이 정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일 번 어, 사용자 설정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어, 현금 버튼은 아래로 화살표가 되어 있고, 아, 상바, 어, 그쵸, 화살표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승인 버튼은 위로 화살표가 되어 있을 겁니다. 밑으로 내리면 사 번에 있습니다. 포트 설정이라고요. 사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 인터넷 설정이 있죠. 그리고 여기 와이파이로 되어 있죠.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씨피 아이피 설정을 눌러주시고 이때 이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검색이라고 나와 있죠. 검색을 할 겁니다. 이때 스마트폰 핫스팟을 활성화시키면 스마트폰도 잡습니다. 자, 아이피 타임 나이스죠? 제 거 한번 잡아볼까요? 어, 제 거 스마트폰 핫스팟 한번 잡아볼게요. 다시 한번 핫스팟을 한번 켜볼게요. 지금 핫스팟이 꺼져 있지만 이렇게 키면, 자, 사용 중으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핫스팟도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뒤로 가서 와이파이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이피 설정, 검색이 나오겠죠? 그러면 스마트폰도 잡힐 겁니다. 제 휴대폰 구사일이가 뜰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안 떴네요. 검색. 떴죠? 구사일이. 그죠? 네. 갤럭시 에스 나인 구사일이입니다. 그러면 이 스마트폰에 있는 핫스팟 있죠? 핫스팟 비밀번호를, 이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대문자, 특수문자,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이 핫스팟 비밀번호를 등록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정정 버튼, 그죠? 육 번 옆에 있는 정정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 번, 어, 저기 보죠. 일 번 사용자 설정, 그리고 사 번. 이렇게 쭉쭉 내리면 사 번이 있죠? 사 번 포트 설정, 그리고 인터넷 설정, 와이파이, 티씨피 아이피 설정. 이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검색 눌러주시고, 그러면 자, 이걸로 잡아놨을 거예요. 아이피타임으로 잡았을 겁니다. 두 번, 이 번, 두 번째 이걸로 잡았을 건데 한번 자, 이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눌러볼게요. 그러면 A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게 제 사무실에 있는 공유기 와이파이 공유기 비밀번호입니다. 이렇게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하게 되면 와이파이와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동 아이피를 눌러주시고 예를 하시고 그러면 아이피 주소, subnet mask, subnet 뭐 게이트웨이, subnet mask, 뭐 MAC address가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와이파이 공유기와 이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타났죠. 기본 게이트웨이, MAC address, subnet mask, 아이피 주소. 자, 이때 물리적 주소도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 표시가 뜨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합니다. 밖에서도 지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어, 와이파이 핫스팟과 아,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카드 결제 한번 해볼게요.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합니다. 어, 키스 이공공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는 이 공간에 개폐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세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카드를 투입하, 어, 카드를 투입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안에 미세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 커버가 이렇게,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뚜껑을 자, 한번 이쪽에 한번 카드를 꽂아 볼게요. 그러면 자, 삼천구백 원 결제가 되겠죠. 결제가 됐죠? 이렇게 해서 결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집어넣고요. 오만 육천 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됩니다. 고객님의 할부 개월수. 고객님이 원하는 할부 개월수가 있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입력할게요. 그러면 할부 개월수가 이제 일시불인 경우에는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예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아시겠죠? 이 숫자를 정정할 때는 여기 정정 버튼이 있죠. 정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정이 됩니다. 이거. 그죠? 일시불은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눌러볼게요. 일시불 거래가 진행이 되겠죠. 자, 그럼 서명을 하라고 할 겁니다. 이 지금 글씨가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는 이유는 고객은 이쪽에 쓸 거예요. 이쪽에 서서 서명을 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고객, 고객 앞으로 글씨가 어, 써 있는 거죠. 네, 결제가 됐죠. 자, 결제가 됐고요. 음, 빼볼게요. 뺄 때까지 소리를 할 겁니다. 빼고요. 잘라, 잘라 볼게요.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있죠, 이게. 사 번 버튼 옆에 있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거래 취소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그 카드 거래 건수가 있죠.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예요. 일 번.
그러면 승인번호 나와 있고 결제 금액 오만 육천 원, 그리고 결제 날짜가 나와 있죠. 확인되었으면 일 번 진행. 그러면 서명을 해야 되겠죠. 다시 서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만 원 이상 결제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취소가 됐고요. 마이너스 이렇게 오만 육천 원 됐습니다. 지금 용지는 제가 지금 한 장만 출력되게끔 해놨고요. 두 장 출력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게 아마 기억하시죠? 삼천구백 원짜리 이거 한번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어, 이건 마지막에 결제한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이 번 신용 취소로 들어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만 일 번이고요. 그 이전에 결제한 모든 결제 내역들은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돼요. 이 번. 그러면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주세요 멘트를 하죠. 카드를 넣어볼게요. 만약에, 어, 고객이 카드를 취소하기 위해서 매장에 다시 재방문 어려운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카드를 읽히거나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때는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눌러주고 유효기간 눌러주면 결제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아시겠죠? 다시 취소, 이 번 신용 취소 눌러볼게요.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이렇게 카드, 카드를 넣었을 때 그 결제, 그 카드의 결제 내역이 있으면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거래일시가 십이월 십구일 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 그리고 카드 번호 나와 있죠? 음, 현대카드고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가 표기가 되어 있고요. 금액은 삼천구백 원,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확인되었으면 일 번 진행이죠. 그러면 취소가 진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삼천구백 원. 자, 카드를 결제하고 카드 취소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는 여기 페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이렇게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먼저 페이 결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됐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보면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제를 해볼게요. 육천구백 원 결제가 됐죠. 자, 그리고 취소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직전 취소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요. 일 번 육천구백 원입니다. 음, 승인번호 나와 있고 이거는 결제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결제 날짜 일 번 진행이죠. 그러면 취소가 돼요. 이렇게.
용지는 두 장 나오게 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도 해봤고요. 취소도 해봤습니다. 자, 마그네틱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그네틱 결제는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또 그리고 마그네틱 결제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카드 같은 경우는요, 어, 롯데카드인데 이 아이스칩이 망가졌어요. 자주 사용하다 보면 망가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카드를 딱 집어넣었을 때 보십시오. 아이스칩을 밑으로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어떤 멘트가 나오는지 화면을 잘 보시면 됩니다. 화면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카드를 다시 삽입하거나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그럼 다시 카드를 삽입하라는 얘기죠. 자, 폴백 발생이라는 멘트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빼볼게요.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계속 그런 멘트가 나올 거예요. 그죠? 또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폴백 발생. 계속 그런 멘트가 나오죠. 그럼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셔요. 어, 이 단말기 키스 이공공이 이 카드를 집어넣는 이, 고, 이 부분이 망가진 거 아니야? 다른 카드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다른 카드는 그런 멘트가 안 나올 겁니다. 자, 거래 금액 누르라고 뜨죠. 자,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얘는 계속 그런 멘트를 할 거예요. 폴백 발생. 다시 한번 해볼게요. 폴백 발생. 어? 이건 단말기 망가졌다. 관리 업체에 빨리 전화해서 단말기 빨리 교체해달라고 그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얘기예요. 이 카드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카드가 잘못된 건가요? 아니면 단말기 자체가 고장난 건가요? 그렇죠? 카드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카드가 문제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딱 넣었을 때 폴백 발생이라는 멘트가 뜨면 카드를 빼세요. 빼시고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으로 읽히라는 겁니다. 아이스칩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 카드 단말기 키스 이공공이 이 카드에 대한 정보를 이 아이스칩을 통해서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는 거예요. 이 마그네틱도 이 안에도 뭐가 있어요? 카드에 대한 정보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폴백 발생 카드 빼세요. 그리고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하세요. 그리고 여기 끼우세요. 끼운 상태에서 긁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아, 이쪽이 아닌가요? 세 시 방향 같습니다. 네, 세 시 방향 같네요. 이렇게 세 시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맞네요. 세 시 방향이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카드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 마그네틱을 자, 이렇게 하라는 거죠. 요 방향이죠. 맞죠? 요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그네틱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다시 카드를 꽂고요. 그러면 폴백 발생, 카드를 빼시고 마그네틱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주면 돼요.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이제는.
결제가 됐죠? 네. 취소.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취소입니다. 팔백 원 결제를 했죠. 자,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결제 날짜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오월 한 해도 다 갔네요. 거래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팔백 원. 예. 너무 적은 금액을 그으니까 금액, 거래 금액을 확인하라고 멘트를 하죠. 자, 이렇게 해서 결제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 아시겠죠? 카드를 집어넣고 폴백 발생할 때 카드를 빼시고 마그네틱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여기에 끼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결제 금액이 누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폴, 어, 그 마그네틱 거래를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잠깐 살펴볼게요. 현금 영수증은 여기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업자 지출증빙이 나오죠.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겁니다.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비자 소득공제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때 자, 휴대폰 번호가 여기 누르면 됩니다. 지금 이게 숫자가 거꾸로 쓰여지는 이유는 고객이 이쪽에 서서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야 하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 숫자와 글씨가 쓰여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현금 영수증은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로 결제하시는 분이 아니고 현금으로 결제하신 분들 중에서 어, 해주는 게 바로 현금 영수증입니다. 굳이 현금 영수증 해달라고 하지 않아, 않는 분에게 현금 영수증 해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국세청의 매출로 다 잡히기 때문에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떤 고객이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한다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런데 이 고객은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 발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일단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 눌러주시면 되겠죠. 소비자 소득공제가 바로 현금 영수증, 어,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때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니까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객이 여기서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누를 거예요. 이렇게 눌러줄 겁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가맹점주께서는 만 원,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금을, 어, 입력을 하고 나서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것이죠.
보시면 현금 영수증인데 소비자 소득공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가서 하는 게 아니고요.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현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여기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습니다. 육, 오 번이죠. 오 번 눌러주시고, 자, 소득공제 취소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일 번. 다시 휴대폰 번호를 눌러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눌렀으면 일 번 거래 취소죠. 원거래 승인번호 입력하세요. 승인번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현금 영수증에도 승인번호가 있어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 승인번호는 아홉 자리입니다. 원거래 매출일자는 그 현금 영수증 발행한 날짜가 언젠가요? 그 얘기입니다. 오늘, 오늘이죠. 자, 금액은 만 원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현금 영수증 취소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만 원입니다. 현금 영수증 소득공제 취소가 됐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발행을 해봤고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어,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는 아 이거 하나 설명드릴게요. 여기 구 번에 재인세 버튼이 있거든요. 요것도 좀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여기 재인세 있죠. 재인세를 눌러주시면 마지막에 거래한 내역을 재인세할 수가 있어요. 그죠? 만 원 방금 현금 영수증 취소한 거 이거죠. 재인세를 원하면 일 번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 번 누르면 되나요? 네, 일 번 누르면 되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마지막 거가 마이너스 만 원, 마지막 거가 재인세 되는 거예요. 그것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키인 결제는요, 상대방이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아요. 그런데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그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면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고객이 본인의 휴대폰, 어, 본인의 그 카드에, 본인 카드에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려줬어요, 저에게. 그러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알잖아요. 여기 승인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일 번 신용입니다. 그리고 이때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주세요 멘트를 하는데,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줄 수가 없겠죠. 카드가 없으니까. 그러면 그 고객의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유효기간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결제를 받을 금액을 입력하시면 결제 진행이 됩니다. 이게 키인 결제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네이버 어, 그 뭐죠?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유튜브에서 물건 판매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그 다음에 네이버 밴드에서 물건 판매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뭐 인스타그램, 뭐 카카오 스토리에서 물건 판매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 자, 이 단말기 키스 이백만 있으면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매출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 키스 이이공공이 저희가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삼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고 계시는 듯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계가 어, 엉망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뛰어난 기계예요. 자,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용지를 넉넉하게 드리니까 용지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많은 신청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